날씨터치Q입니다. 오늘 많이 더우셨죠? 오늘 대전은 33.1도로 올해 들어 가장 높은 기온을 기록했습니다. 서울도 32.8도로 올해 들어 두 번째로 더웠는데요. 우선 서울을 비롯한 중부지방은 내일 낮까지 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하지만 새벽 제주를 시작으로 오전에는 남부지방, 그리고 서울을 비롯한 중부지방은 밤에 장맛비가 확대되겠고요. 이번 장맛비는 모레 수요일에 모두 그치겠습니다. 먼저 보시는 것처럼 내일 중부지방은 오늘만큼 덥겠습니다. 서울이 32도, 고양은 33도까지 오르겠고요. 서울과 경기 내륙 강원 영서는 33도 내외로 오르는 곳도 있겠습니다. 반면 이른 시간부터 장마전선이 북상하는 남부지방은 낮 기온이 25도 안팎으로 더위가 한풀 꺾이겠습니다. 일기도를 보시면 제주 남쪽 해상에서 장마전선에 동반된 비구름대가 북상하고 있습니다. 중부지방은 오후까지 고기압의 영향으로 구름만 끼다가 밤 시간이 되어서야 장마전선의 영향을 받겠는데요. 자세히 살펴보면 현재 장마전선은 일본 남쪽 해상에서 동서로 길게 위치해 있습니다. 우리나라로 느리게 북상하고 있는데요. 지상에서 5km 상공의 찬 공기가 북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장마전선도 북상하겠습니다. 내일 새벽에는 제주, 그리고 오전에 남부지방, 밤에는 중부지방까지 올라오겠는데요. 남쪽에서 따뜻하고 많은 수증기가 강하게 유입이 되기 때문에 제주와 남해안, 지리산 부근으로 집중되겠고요. 시간당 20mm 이상의 강한 비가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이번 장맛비는 상층의 기압골과 대만 해상의 열대 저압부의 세력이 강해질 경우에 우리나라도 장마전선에 동반된 구름대가 강하게 발달될 가능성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셔야겠고요. 장마전선은 금요일 일본 열도에 일시적으로 남하했다가 주말에 다시 우리나라로 북상하겠습니다. 시간대별로 강수구역을 보시면 내일 새벽에 제주를 시작으로 낮부터는 남부지방으로 확대되겠고요. 서울을 비롯한 중부지방은 내일 오후 6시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 모레 아침 9시에 서쪽 지방부터 그치기 시작을 해서 오후 6시 전에는 모두 그치겠습니다. 이번 비는 제주와 남해안, 지리산 부근으로 20에서 60mm, 최고 80mm 이상 집중되는 곳도 있겠고요. 그 밖의 지방은 10에서 40mm 정도입니다. 장마 전선이 북상함에 따라 비가 내리는 지역의 불안정 지수가 높은 지역도 점차 북쪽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때문에 비가 내리는 지역과 모든 해상으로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도 동반한다는 점 유념하셔야겠습니다. 내일도 대부분 해상에 안개가 짙겠습니다. 특히 오늘 밤부터 제주 전해상과 남해 동부 먼바다에는 시속 30에서 50km의 강한 바람과 물결도 최고 3m로 높게 일겠습니다. 항해하거나 조업하는 선박들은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날씨터치Q였습니다.